안녕하십니까, 하승범. 하승범. 예, 하승범 잡았습니다. 음주운전. 웃고 나오네, 참씨. 아이고. 하승범 의원. 안 나온다고. 하루 종일 있으려고. 신고했습니다. 또 확인 좀 해주세요. 문 좀 따고 확인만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문을 우리가 어떻게
아니, 좀 그거를 구해주세요. 동의를 좀 구해주세요. 제가 선생님 부른 거는 이 방안이 나는 분명히 사람이 있다라고 나는 인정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분들은 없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내가 좀 확인 좀 해달라니까 지금 와가지고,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이게 절차상으로는 뭐 이분들이 범죄를 저지르면 뭔데 그때 했으면 우리가 뭐 검찰이나 경찰에서 벌써 처벌을 하든지 뭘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 입장은 뭐냐면 민원인이지 않습니까? 국민의 입장에서 구의원이든 뭐든 이 사람들은 와서 좀 그러면 한마디만 해달라세요.
그러니까 민원인데 입장이 분명히 좋은데
저 오늘 좀 몸이 안 좋아서 아, 알아요.
이 방법이 좀 틀렸다 생각합니다.
저도 아는데 오늘 이 말씀을 그러면 들어가 있으면 12시부터 불 끄고 좀 숨어가지고 안 나오는 거는 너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하다가
하지 말라고 해도 계속 올리더라고요.
이걸 자꾸 올리고 나면 초상권 침해를 또 처벌받을 수 있는데
그거는 제가 받으면 되는 거고요. 선생님 저 이거 확인만 좀 해주십시오. 제 가게.
우리는 그걸 확인할 권한이 없어요.
또 의장님이 아닌가? 의장님이시지?
아니, 여기 개인 사무실이고
아닙니까?
개인 사무실인데 어떻게 사무실인데
개인이 그냥 아무 열고 들어간 것뿐이 없습니다, 선생님.
그럼 누가 들어가 있긴 있어요, 그러면은. 아니, 지금 제가 그걸 헛걸 받는지 출동한 이유가 있으니까 저는 한번 그 신고자의 그 부탁은 못 들어주십니까?
봤다면서요, 선생님께서.
본인이 신고하셨잖아요. 예.
예, 제가 했습니다.
본인이 뭐 여기 요 직원들한테 뭐 폭행을 당할 것 같다고 여기 신고, 예.
당할 것 같다라고 저는 그때 완전 또 우르르 나와갖고 전에처럼
그러니까 저희는, 예.
우리는 그걸로 왔는 거지 뭐
저희는 그 내용으로 왔지.
아, 예.
예.
다른 걸 안 왔습니다.
뭐
이거는 뭐 우리 선생님 뭐 이 정식적인 절차를 통해서 찍지 마시고요.
우리는 그냥 사적인 그거이기 때문에
아, 얼굴은 안 찍을게요.
정식적인 절차를 통해 가지고 그렇게 뭐 하셔가지고 하십시오.
예.
예.
예, 그럼 정식절차 안내 좀 해주십시오.
예. 뭐 아니 뭐 여기 누구를 만나고 싶으신 건데, 예.
만나려고 하면은 여기 뭐 절차를 밟아 만나든지 그래 하셔야지.
자, 그러면 저 요 하승범이 좀 의원님 좀 만나게 해줄 수 지금 없습니까?
촬영하지 마세요. 촬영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촬영하고 그러세요.
촬영 증거 남기는 겁니다. 사람이 무슨 일을 생길 줄 모르잖아요. 내 지금 저도 지금 내 죽인다고 협박받고 있어요. 지금 여기 오면 북구 한 번만 더 오면 내 이재명이처럼 목에 칼치 놓는다고 지금 협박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내 온 거예요.
누구 이 왜 우리 선생님 뭐 국민 뭐 우리 시민을 대표하는 사람에서 왜 안 만나주냐 하면은 그러면은 여기 뭐 요 우회 요 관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아마 저는 예, 맞습니다. 여기 아니요, 구의회는 민원 안 돼요.
그거 민원을 제기하시고 예, 민원을 시청에다 구를 뭐 민원을 제시하고 그래 하십시오.
그럼 요거다 한 단계
예.
없어요.
높은 그 관은
예.
구는 예, 없습니다.
있잖아요, 관.
그러니까 저희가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우리 선생님 뭐 도와줄 수 있는 방법 뭐 여기서 만나기 싫다 하시면은 저희 예.
끝까지 기다릴게요. 그럼. 전 여기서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는 건 사실 범법은 아니에요. 제가 요 복도나 저 밖에 저 area 밖에서든 여기서는 이게 뭐 크게 소리 안 지르고 저도 뭐 최대한 그 조용하게 예의 지키면서 이분들 나올 때까지는 기다리겠습니다. 근데 강제로 내를 잡아서 비틀어내서 잡아 나가려니까 그래서 제가 신고한 겁니다. 좀 나가면 또 직원들 다 나와요. 나오고 이제 이분이 이제 대표 나가고 내를 완력으로 전에도 그래갖고 제가 퇴장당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신고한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이분은 법적으로는 여기 이건 어차피 공공장소입니다. 그지? 국가 소유물이고. 그래서 제가 이게 있는 건 사실은 범법은 아니에요.
예, 있는 거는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조용히 있겠습니다. 일단 이분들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그것만 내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언젠가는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하십시오. 예.
예, 그렇게 하시죠.
예, 그거는 문제 없잖아요.
예. 근데 이건 뭐 업무에 방해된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처벌할 수 있으니까.
전혀 안 나겠. 그건 제가 이 자리 선생님 앞에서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예, 그래 하시죠.
그건 예, 언성 안 높이고
이게 촬영하고 있으니까 촬영 못하게 하세요.
그거는 제가 지금 증거 남기려고.
뭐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그런 거 없어요. 막 이분이 뭐 얼굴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다면은 뭐 민사적으로 뭐 이렇게
증거 남기려고. 다 말씀하십시오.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잘못되면 법으로도 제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 소지가 있다는 말씀이지.
그렇지 이제 뭐 그런 우리 제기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 우리 선생님이 정당하게 뭐 요구를 하셔가지고 대면을 해서 만나시든지 이게 대면이 안 되면은 뭐 다른 쪽으로 뭐 이의를 제기해가지고 뭐 우리 선생님이 원하는
예, 예. 네. 네. 근데 지금 이분들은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자, 요 말만 하고 그냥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제 뭐 그만하시죠.
자, 우리 저 하승범하고 김성태 의원, 자, 갑니다. 들으세요. 예. 12시에 와갖고 불 꺼놓고 그 안에서 참 직원들 피곤하게 합니다. 당신들 둘 때문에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제발 좀 국민들을 위해서 일 좀 하시고, 이제 술 먹고 그 음주운전 이제 하지 마세요. 두 분 다. 솔직히 하승범은 내가 확신하고 김성태 의원은 요 아까 머리 좀 내밀고 살짝 요 숨어가고 요 틈으로 볼 때 내가 보이 김성태 의원 같은데 아니면 죄송합니다. 갑니다 이제. 얼굴 내가 다음에 또 이제 올라오지는 못해도 내 밑에서 끝까지 내 당신들 그 1인 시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실 말씀도 있으면 예, 같이 가면 되겠습니까?
같이 가시죠. 예, 내려가시죠.
우리 직원님들은 어떻게 하실래? 가도 되겠습니까 이제? 다 말씀하십시오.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잘못되면 법으로도 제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 소지가 있다는 말씀이지.
그렇지 이제 뭐 그런 우리 제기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 우리 선생님이 정당하게 뭐 요구를 하셔가지고 대면을 해서 만나시든지 이게 대면이 안 되면은 뭐 다른 쪽으로 뭐 이의를 제기해가지고 뭐 우리 선생님이 원하는
예, 예. 네. 네. 근데 지금 이분들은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자, 요 말만 하고 그냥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제 뭐 그만하시죠.
자, 우리 저 하승범하고 김성태 의원, 자, 갑니다. 들으세요. 예.
12시에 와갖고 불 꺼놓고 그 안에서 참 직원들 피곤하게 합니다. 당신들 둘 때문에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제발 좀 국민들을 위해서 일 좀 하시고 이제 술 먹고 그 음주운전 이제 하지 마세요, 두 분 다. 솔직히 하승범은 내가 확신하고 김성태 의원은 요 아까 머리 좀 내밀고 살짝 요 숨어가고 요 틈으로 볼 때 내가 보이 김성태 의원 같은데 아니면 죄송합니다. 갑니다 이제. 얼굴 내가 다음에 또 이제 올라오지는 못해도 내 밑에서 끝까지 내 당신들 그 1인 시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실 말씀도 있으면 예, 같이 가면 되겠습니까?
같이 가시죠.
우리 직원님들은 어떻게 하실래? 가도 되겠습니까, 이제? 안녕하십니까, 하승범! 하승범! 예, 하승범 잡았습니다. 음주운전. 웃고 나오네, 참, 씨. 아이고. 하승범 의원. 안 나온다고? 하루 종일 있으려고? 신고했습니다. 또 확인 좀 해주세요. 문 좀 따고 확인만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문을 우리가 어떻게
아니, 좀 그거를 구해주세요. 동의를 좀 구해주세요. 제가 선생님 부른 거는 이 방 안에 나는 분명히 사람이 있다라고 나는 인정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분들은 없다는 거거든요, 지금.